이번 시간에는 어, 공 튀는 모션을 어, 우리가 배운 어, 여러 가지 기능들을 활용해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공이 튀는 것은 우리가 일 학기 때도 한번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래프를 활용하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comp 하나 만들었고요. 음, 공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어, 배경이 조금 너무 어두우니까 공이 보이도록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자, 먼저 공을 공중에 위치시켰고 제자리에서 이렇게 튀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지션 열고 음, 이번에는 어, Y축이 중요하겠죠? 자, 삼백으로 일단 위치시키고 요거는 육백으로 하겠습니다. 영 프레임에 일단 키를 만들었고 음, 십오로 하겠습니다. 십오 프레임에 아, 마이너스로 해야 되네요. 자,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육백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삼십 프레임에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공이 한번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그런 모션을 만들었습니다. 음, 여기에서 어, 이제 그래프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음, value 그래프로 되어 있는데 사실 value 그래프가 훨씬 더 작업하기 좀 편합니다. 일단은 어, separate 시켜서 Y축만 보겠습니다. X축은 이동이 없죠. 키도 필요 없습니다. 저 Y축을 한번 보고 어, 어떤 모양이 되어야 할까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공은 음, 공중에 있는 지점, 즉 어, 영 프레임과 삼십 프레임이 속도가 가장 느립니다. 그 다음에 이 십오 프레임이 속도가 가장 빠르죠. 여기서는 가속이 일어나고 여기에는 속도가 가장 느립니다. 그러면은 일단 이쪽에서 어, Easy, ease를 만들어서 최대한 좀 느리게 조절자를 늘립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는 일단 조절자가 나와야 되겠죠. 조금 줄이겠습니다. 여기는 날카롭게 만들어줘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쿵 하는 느낌이 나죠. 속도가 여기 어, 키의 간격이 여기 굉장히 조밀하죠. 조밀하고 여기는 간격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죠. 자, 하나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개를 선택해서 다시 십오에서 이렇게 하면은, 자, 이 부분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 지금 키가 안 맞죠? 요거 한번 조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이 되면 되겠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만 됐습니다. 그 다음에 work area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잘 튀죠? 자, 요 모양을 계속 이렇게 유지를 시켜주면은 되겠고요. 영 프레임과 그 다음에 마지막 사 초 지점이 사 초로 자, 사 초 지점이 똑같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이게 계속 looping이 어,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들면은 어, 자연스러운 제자리 공튀기가 만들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X축을 활용해 가지고 어, 이동을 하는 어떤 그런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키에 들어가서 X축이 지금 키가 없습니다. 자, X 포지션에서 영 프레임에 삼백, 이백을 할게요. 자, X 이백에서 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사 초에 천 정도로 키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자, 가면서 계속 튀죠. 그래프 한번 볼까요? 자, 그래프는 이런 모습입니다. 어, 리니어 상태고요. 그 다음에 영 프레임일 때 어, 이백, 그 다음에 어, 사 초일 때 천의 거리를 계속 이렇게 튀면서 가게 되는 겁니다. 두 개의 키를 한꺼번에 한번 볼게요. 자, 이런 모습이죠. 어, 요거는 계속 튀는 모습이고요. 이것은 이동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옆으로 계속 이동하면서 어, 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로테이션을 한번 좀 넣어 볼까요? 키 하나 만들고요. 사 초일 때 어, 한 여섯 바퀴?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공이 어, 자연스럽게 튀어가면서 이동하는 그런 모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잘 해야 합니다. 어, X축의 움직임 그리고 Y축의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해서 공 튀면서 X축으로 이동하는 것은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